예, 이번에는 닝샤 야시장을 갑니다. 원래 대만에 유명한 야시장이 세 개가 있는데요. 스린 야시장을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가요. 근데 대만 현지 친구가 거긴 좀 별로라 그러고 여기 괜찮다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가 가장 현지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 그래서 저는 닝샤 야시장을 택했습니다. 여기 입구 들어가면 이렇게 뭐 이런 게임하고 여러 가지 잡동사니들을 팝니다. 놀이동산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고요. 경품 주는 뭐 그런 것 같습니다.
별게 다 있네요. 아, 여기는 초입이었던 것 같고 한번 훑어봅시다. 어, 여기 뭐가 유명한 것 같은데? 어, 취두부 냄새인데?
이게 이제 취두부, 취두부 냄새가 장난 아닙니다.
어?
소세지, 이런 뭔 갈아서 뭐 많이 팔더라고요. 과일이나 이런 것들.
꼬치?
꼬치 종류가 엄청납니다. 근데 이게 뭐가 뭔지 모르니까 이게 뭘 어떻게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요. 행여나 이상한 걸릴 수도 있잖아요.
푸드 스테이크? 저기서 이렇게 먹기도 하네.
이렇게 많이들 사서 먹습니다.
아, 이거 엄청
이거는 과일을 이렇게 잘라서 파는 것 같아요.
이 취두부 냄새 같은데?
크레페를 많이 먹더라고요. 역시 일본을 좋아하는 나라라.
와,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.
소세지 또 나오죠. 대, 대만이 소세지가 유명하다 하는데 저는 먹지는 않았습니다.
소세지. 블랙핑크 노래 나오네.
닭꼬치고요. 닭꼬치야 뭐 한국에도 워낙 많이 파니까.
이거 맛있어 보이긴 한데 이거 약간 일본식인데? 저기 사서 저기 뒤에서 먹는 것 같기도 한데.
어디서 뽕짝, 뽕짝이
옥수수?
정체를 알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.
아, 사람이 많은 데들이
줄을 길게 선 집들이 몇 개 있어요. 보면은 대부분이 현지인들이었고요.
이거 한국에서 파는 군밤하고 비슷한 것 같고요.
군밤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.
이렇게 야외에 앉아 먹을 수 있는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, 뭘 먹어야 돼? 반 바퀴도 안 돌았는데 뭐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. 반도.
요거 지금 백종원이 마시는 거 봤는데 엄청 쓰다고 들었거든요. 전통차. 열기들이 엄청납니다.
타코야키 같은 거. Sweet potato. 아, 고구마. 음, 뭐야? 아, 이거 만만치 않은데 한번 먹어보려고 했는데.
이런 거 궁금하거든요.
아이,
한국말 하나도 못 들었어요.
여기가 끝.
생각보다 오래 걸려요, 걸어가는데.
확실히 여기는 한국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. 한국말이 안 들려요. 스린 야시장에 한국 사람 진짜 많다고 그랬거든요. 어, 뭘 하나 먹긴 해야 되는데 저녁을.
이제 한쪽 면만 보고 반대편을 보고 오는 거거든요.
이거 뭐야? 이거 음료수인가? 어, 이거 취두부다. 와, 취두부 먹을 수 있을까?
이거 그냥 평범한 볶음밥 파는 데 같아요. 이렇게 밖에 앉아서도 먹어요, 좁은데.
뭐야 이거? 구경만 하고 있어요. 뭐야 이거? 어, 여기 좀 넓네. 여기서 먹을까 우선? 어, 무난하니까 만두. 구원.
실패하기 어려운 만두를 선택했습니다.
우선 제일 무난한 만두를 하나 시켰어. 팔십 원. 팔십 달러? 음. 딘타이펑 안 가도 되겠는데? 육즙이 많이 있어요.
확실히 타이완이 딤섬은 잘해요. 맛있어요. 제가 입이 짧아갖고 많이 못 먹거든요. 이거 하나만 솔직히 저녁 다 돼요. 음, 날씨 시원해서 좋다. 바람이 불어서 시원해요.
오월이니까 그렇지 여름에는 밖에 못 먹을 것 같아요.
근데 여기 정신없어갖고 소매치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밖에서 만들거든요. 근데 위생적으로 뭐 오픈 키친이니까
아, 잘 먹었다. 오, 빵. 아, 취두부 냄새가 생각보다 공격이 심한데? 청국장보다 심한데?
크라페를 많이 먹더라고요. 역시 이거 취두부입니다.
뭐예요? 아, 취두부. 아, 여기가 취두부 맛집인가 보네.
줄 선 거 보세요.
하나만 먹기 너무 아쉬운데? 이것도 취두부 같은데? 취두부는 현지 친구 만나서.
붕어빵 같이 생긴 거고 이거.
디저트. 뭐야?
다음에 먹을 걸로 꼬치를 선택했습니다.
쓰리?
양꼬치고요. 저는 뭐 다른 고기도 있는 줄 알았는데 다 양꼬치더라고요. 부위가 다른 걸로. 원래 다섯 개에 백 원인데 그냥 세 개만 골랐어요.
십 분 뒤에 오라는데?
과일뿐만 아니라 뭐 이런 것도 갈아서 파는 게 많더라고요.
아, 여기 더 많이 서서 먹어. 아, 쓰레기통 어디 갔지? 그냥 서서 먹는 게 그냥 여기 거의 일상인 것 같아요. 계단에 앉아 먹고. 여기 있다. 어, 아닌데? 어, 맞다. 이거 도대체 뭘까요?
뭔데 이렇게 줄 서지? 뭐지? 이거 엄청 인기 많네?
궁금한 건 못 참죠.
뭔지 한번 보러 가야겠다. 어? 뭔데? 뭐지 이거? 뭐야?
뭔지 모르겠어요.
빵 같은데? 구아바 주스 또 먹을만 합니다. 오십이니까 이천 원?